안녕하세요, 픽스공입니다. 오늘은 모래마을의 카제카게 가아라의 과거와 그가 나루토로 인해 어떻게 변했는지 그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아라는 나루토 일부 중급닌자 시험 때 첫 등장했는데, 그는 첫 등장 때부터 같은 또래들은 물론이며 당시 나뭇잎 마을 내에서 천재라 불린 사스케와 네지를 압살하는 수준의 존재감을 보여줬었습니다. 물론 그 원인에는 그가 부친인 사 대 카제카게 라사의 혈귀한계인 자둔을 물려받았고 일미 수학의 인주력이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도 가아라의 존재감은 능력보다는 그 힘을 이용해 감정의 동요 없이 살육을 자행하며 오히려 더 많은 피를 갈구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그럼 가아라는 과연 태어날 때부터 이러한 성격을 지니고 태어났을까요? 아니면 주변의 환경으로 인해 이렇게 변하게 된 것일까요? 그의 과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래마을에선 초대 인주력인 분부쿠라는 노승이 죽자 다음 대 인주력으로 적합한 사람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 대 카제카게인 라사는 자신의 아내인 카루라에게 일미 수학을 빙의시킨 후 자식이 태어나면 그에게 옮겨 인주력으로 만들려 했는데, 안타깝게도 자식들은 라사의 혈귀한계인 자둔의 힘을 물려받지 못했을 뿐더러 인주력으로서도 적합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막내인 가아라가 라사의 차크라와 비슷하고 인주력으로서 적합하다 판정되자 임신 중에 가아라에게 수학을 빙의시켜 인주력으로 만들었고, 그 탓에 가아라는 미숙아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카루라는 미숙아로 태어난 아들을 안타까워했지만 잠깐이라 해도 인주력이었기에 죽음을 피할 수 없었고, 그 죽음을 직감해서였을까? 자신이 사랑하는 아들에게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주겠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사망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을 잔뜩 받고 태어난 가아라의 유년기는 매우 비극적이었습니다. 가아라는 주인공 나루토와 마찬가지로 인주력이란 이유로 마을의 두려움과 증오를 한몸에 받았습니다. 심지어 부친인 라사는 아내를 희생시켜 낳은 자식임에도 불구하고 사랑은커녕 미수를 제어하지 못하는 가아라를 실패작이라며 암살을 시도한 것도 모자라 형과 누나인 칸쿠로와 테마리조차 접근하지 못하게 해 가아라를 완전히 고립시켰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카루라의 동생이자 가아라의 삼촌인 야샤마루는 유일하게 가아라를 사랑하고 아꼈습니다. 즉 가아라에게 야샤마루는 나루토에게 이루카 같은 존재라 할 수 있지요. 그래서 가아라는 모든 사람들이 자신을 멀리해도 야샤마루로 인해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원로회의에서 가아라의 폭주를 지켜볼 수 없다는 의견이 나오자 라사는 가아라의 가치를 확인하겠다며 마을 사람들을 피난시킨 뒤 야샤마루에게 가아라를 몰아붙이라 명령했습니다. 물론 야샤마루는 그 명령을 거부하고 싶었으나 가아라가 폭주하지 않는다면 처리하지 않겠다고 약속했고 야샤마루에게 다른 선택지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야샤마루는 혼자 있는 가아라에게 기습을 가했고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신을 지켜주는 모래로 인해 가아라는 어렵지 않게 야샤마루를 제압했습니다. 하지만 자신에게 암살을 시도한 존재가 자신이 유일하게 사랑하는 야샤마루란 것을 알게 된 가아라는 큰 충격에 빠졌고, 야샤마루는 자신이 사랑하는 조카인 가아라가 상처받을 것을 알면서도 피눈물을 삼켜가며 가아라를 심적으로 압박했습니다. 자신은 가아라를 증오했으며 자신의 누나이자 가아라의 어머니인 카루라 또한 마을의 희생양이 되어 마을과 가아라를 저주하다 죽었다며 진실을 왜곡시키고 당신은 전혀 사랑 따윈 받지 않았다며 가아라의 가슴에 비수를 박았습니다. 결국 야샤마루는 그 말을 마지막으로 죽게 되었고, 그의 죽음과 잔인한 거짓말에 속은 가아라는 매우 큰 충격을 벗어나지 못해 결국 폭주하게 되었고, 이 사건을 계기로 가아라는 사람을 믿지 않고 증오하게 되어 미수의 힘을 이용해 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냉혹한 살인마로 성장하게 됩니다. 훗날 가아라에게 있어 나루토는 첫 번째 친구이자 자신을 어둠에서 구해준 구원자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중급닌자 시험 때인데, 오로치마루가 사 대 카제카게인 라사를 암살 후 그로 변장해 나뭇잎 마을을 부수려는 계획을 짰고, 마침 나뭇잎 마을에서 중급닌자 시험을 치르자 그때를 노려 모래마을에서는 가아라, 테마리, 칸쿠로를 시험에 투입시켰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그동안 인간을 증오하는 냉혹한 살인마인 가아라가 마을을 사랑하는 따뜻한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데, 중급닌자 시험에서 가아라의 능력과 행보는 모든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러다 예선 시합 상대로 록리를 만나게 되었고, 그동안 단 한 번도 상처를 입지 않았던 가아라는 록리에게 매우 큰 낭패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팔문둔갑을 펼쳐가면서까지 가아라를 몰아붙인 록리는 팔문둔갑의 리스크를 견디지 못하고 전투불능 상태가 되었고, 가아라는 그 상태에서 록리의 팔과 다리를 모래를 이용해 부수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그치지 않고 록리를 죽이려 했으나 마침 록리의 스승인 마이트 가이가 그를 막았습니다. 누구도 믿지 않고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고 생각하는 가아라에게 있어 누군가를 지켜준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이에게 왜 지켜주냐 묻자
愛すべき俺の大切な部下だ。
증오와 살의를 품고 살아왔으며 방임되어 자란 것을 애정이라 생각해온 가아라에게 있어 가이의 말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예선 시합이 끝난 뒤 자신을 상처 입히고 애정에 관한 혼란을 야기한 록리에게 보복을 가하기 위해 록리의 병실에 찾아갔고 그를 죽이려 했습니다. 그러나 마침 거기서 나루토와 시카마루가 가아라를 막아 록리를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아라는 자신의 존재 이유와 과거를 나루토와 시카마루에게 말했고, 나루토는 본능적으로 그 말을 통해 가아라가 자신과 같은 존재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일촉즉발의 상황이 되자 가이가 나타나 그들의 싸움을 말렸고 가아라는 다시 가이의 얼굴을 보자 과거의 트라우마가 떠올랐고 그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하지만 중급닌자 본선 시합 중 나뭇잎 부수기 사건으로 인해 가아라는 예정에도 없던 나루토와 싸우게 되는데, 가아라는 자신이 약자라 생각해 얕보고 외면한 나루토가 자신을 몰아붙일 정도의 강자라는 것과 자신과 비슷한 부류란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가아라와 나루토는 둘 다 힘을 다 써 탈진했는데, 그 와중에도 나루토는 가아라를 향해 기어가며 그간 가아라가 겪은 고통과 슬픔을 공감해주고 타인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줬습니다. 나루토의 그 모습을 본 가아라는 자신과 비슷한 부류이면서 다른 길을 걸어온 나루토에 대해 동질감과 부러움이 생겼고 자신이 그동안 애정에 대해 잘못 이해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형과 누나에게 미안함을 표현했고, 그렇게 냉혹한 살인병기로서의 가아라의 삶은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나루토로 인해 마을에서 받은 부정적인 시선을 애정으로 바꿔 마을을 사랑하게 된 가아라는 나루토의 동기들이 중급 닌자가 되었을 때 무려 최연소로 카제카게가 되어 마을을 이끄는 존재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아카츠키 데이다라가 가아라를 납치하기 위해 홀로 모래마을에 쳐들어왔고, 카제카게라는 위치에 걸맞게 가아라는 데이다라를 상대로 압도적인 무위를 보여줬지만, 데이다라는 가아라의 시선을 돌리기 위해 마을을 향해 폭탄을 떨어뜨린 후 가아라의 절대방어 모래 속에 몰래 심어둔 폭탄을 터뜨렸는데, 가아라는 자신을 방어하는 것이 아닌 마을을 지키는 선택을 했고 결국 그로 인해 전투 불능 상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와중에도 가아라는 마을에 피해를 주지 않게 하기 위해 모든 힘을 짜 모래를 밖으로 옮겼고, 그 결과 마을을 지키는 데 성공했지만 결국 힘을 다해 데이다라에게 포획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가아라는 아카츠키로 인해 산채로 미수가 뽑혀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마침 가아라의 납치 소식을 들은 나루토는 직접 카제카게 구출 작전에 나섰고, 모래마을에서는 장로인 치요가 나루토 일행과 함께했습니다. 나루토가 가아라를 구출했을 땐 이미 가아라는 죽은 상태였습니다. 나루토는 가아라의 죽음에 그 누구보다도 슬퍼했으며 그동안 가아라에게 신경 써주지 않은 모래마을을 향한 원망을 표출했습니다. 그런데 나루토의 눈물이 치요의 마음을 흔들어 치요는 전생술로 자신을 희생해 가아라를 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치요에게 있어 타국은 평생 함께할 수 없는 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나루토는 타국 사람임에도 가아라를 친구로 여겼고 그 마음에 한치의 거짓도 없었습니다. 치요는 자신들 세대에서 만든 잘못된 닌자 세계를 나루토가 바꿔줄 것이란 믿음이 생겼고 그것이 치요의 마음을 움직인 것입니다. 그렇게 가아라는 유일하게 미수가 뽑히고도 죽지 않을 수 있었고 다시 한번 나루토에게 구원받게 되어 평생 나루토를 자신의 구원자이자 친구로서 여기게 되었습니다. 오죽하면 훗날 마다라로 인해 무한 츠쿠요미에 걸린 가아라가 꾼 꿈이 화목한 가정 속에 친구인 나루토와 뛰노는 것이었으니 말이죠.
그래서 이 사건을 계기로 가아라는 비록 다른 카게들보다 나이는 어리지만 가장 성숙하고 올바른 마음가짐을 갖게 되었고, 사스케가 단조와 나뭇잎 마을에 대한 증오심으로 가득했을 때 그를 설득하는 것에 실패하자 가슴 아파에 눈물까지 흘려줄 정도로 따뜻한 마음씨를 갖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가아라의 능력과 업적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를 눌러주세요.